삼각 팬티를 하나 이렇게 그렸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팔료혈을 따라서 맨 밑에가 지금 항문, 그 다음에 뭐였어요? 생식기, 방광, 허리 요렇게 해서 이제 올라왔잖아요. 기억나시죠?
네.
자, 이제 지금 다리가 이제 저린다 그러면 이에는 이제 그대로 내려가시면 되고, 여기에서 어떻게 해요?
삼각형 팔.
네, 삼각 팬티를 하나 만들어야죠.
팬티라인.
자, 그런데 지금 요 라인이 지금 다 막혔어요. 자, 여기가 지금 저와 이제 누워 계신 분만 알아요. 네, 여기가 지금 다 막혔죠. 반대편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서서 할 때도 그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대둔근 전체에 내려갈게요. 자, 잠깐만.